지난 12일 신풍면 선학리와 의당면 사무소에서 충청남도 무형문화재로 지정된 신풍 선학리 지게놀이와 의당 집터다지기 공연이 열렸습니다. 충청남도 무형문화재 제37호 신풍 선학리 지게놀이는 지게를 가지고 연희 무대를 연출하는 공연으로 다른 지역에서는 볼 수 없는 독특함과 역동성, 그리고 지게장단, 작대기 싸움, 힘자랑, 지게상여 등의 다양성을 갖추고 있어 전승 보존 가치는 물론 흥미성까지 가미된 민속놀이로 평가받고 있습니다. 같은 날 열린 충청남도 무형문화재 제45호 의당 집터 다지기는 마을에서 집을 짓는 사람을 무료로 돕는 미풍 양속 중 하나로 생활과 신앙이 하나 되는 과정이자 마을의 축제로 이날 행사에는 집터 고르기, 집터 다지기 고사마당, 벌 다지기 마당, 쉬는 마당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. 각각의 행사에는 서민의 애환을 진솔하게 담은 소리가 함께 어우러졌으며 마을 주민과 관광객 100여 명이 함께 흥겨운 놀이 한마당 시간을 가졌습니다.